자, 유형 칠 번입니다. 원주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아, 여기서 방금 전에 문제 풀다가 좀 발견한 게 여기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호랑 중심각은 정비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각이랑 원주각이 또 정비례하니까 결국 이어받아서 호랑 원주각은 정비례한다. 자, 요거를 이용하겠습니다. 뭐냐면 얘가 이렇게 되고 얘가 이제 바로 이제 반이 돼 버리니까 결국에 서로서로 정비례한다. 이런 내용이 있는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 보면은 일단 에이디, 에이디는 어딨죠? 요, 요게 되고, 자, 비씨의 두 배다. 그럼 비씨의 두 배니까 예를 들어 갖고 요거를 이에이라고 하면은 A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자, A에 대한 중심, 어, 원주각이 이십 도라면 똑같은 원에서 이 호가 두 배가 됐다면 그때의 원주각 역시 어떻게 된다? 두 배가 된다. 사십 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거를 엑스도라고 하면 요 X로 딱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삼각형의 내각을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십 더하기 사십 더하기, 자, X가 백팔십이 나와야 됩니다. 요게 육십이니까 육십을 지우면은 백이십. 이렇게 지워지니까 X는 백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사백삼십일 번. 자, 보면, 자, 피에이가 말하자면 이거 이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A가 되겠죠, 그치? 어, 이런 식으로 해석을 좀 합시다. 자, 그럼 피에이가 이에이. 그러면 피비는 A. 그럼 뭐야? 자, 호의 길이가 정비례잖아, 그치? 두 배 관계니까. 그러면, 자, 원주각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자, 그럼 잘 봐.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 누구야? X죠, 그치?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얘에 대한 원주각은 이 호 바깥에 있는 요점. 요거, 요거 원주각이잖아요. 이해됐죠? 그래서 요 각도가 몇 도가 된다? 이엑스가 된다는 거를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 지금 호가 여기도 있단 말이야, 그치? 이백사십 도인데 그 호에 대한 중심각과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이 호 바깥에 있는 점에 의한 요 각이거든? 그러면 이 각도가 몇 도가 되냐면 방금 전에 이백사십의 반이다. 그래서 백이십 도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여기까지? 그럼 이제 삼각형이 나왔잖아, 그치? 이 삼각형이 보이죠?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x 더하기 이엑스, 그 다음에 계산에 의한 백이십의 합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된다. 백이십 도로 지우면은 여긴 육십 도가 되고, 얘는 이제 삼 엑스가 되니까 x는 몇 도가 돼요? x는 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하나 잘 정리해야 돼. 자, 그럼 여기서 보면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뭐 이십오 도 여기 칠십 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일단 칠십 도니까 삼각형의 성질에 따라 이십오 도랑 얘를 더하면 칠십 도가 나온다. 이렇게 돼요. 그럼 칠십 도에서 이십오 도를 빼면은 요 각도는 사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원주각을 좀 이용해 볼 건데, 이렇게 좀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되죠? 어, 요게 사십오 도가 되는 거를 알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됐죠? 어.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어, 여기가 이제 육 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원의 둘레는 몇이냐 이건데, 그러면 잘 봐요. 여기 중간에 중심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것이 뭐예요? 중심각이 되는데 원주각의 두 배니까 이게 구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의 둘레라는 건 어떻게 구하는 거야? 자, 육 파이가 일단 여기 구십 도에 따른 게 육 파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네 배 해주면은 원주가 되겠죠. 맞죠? 그럼 곱하기 네 배 하면 어떻게 돼요? 육, 사, 이십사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요? 자, 원주 곱하기 자, 삼백육십 분의 구십 도가 뭐가 나오면 돼? 육 파이가 된다. 자, 요걸 풀어도 뭐가 되는 거야? 이십사 파이라는 게 나오겠습니다. 이해됐죠? 음, 넘어갈게. 자, 사백삼십삼 번. 자, 보면은 자, A, B, C, D 호가 삼 대 이다. 그럼 A, B가 어딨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이제 삼 에이. 그 다음에 C D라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를 이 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주각을 이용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건데, 잘 봐. 자, 호 바깥에 점이 있으니까 이게 원주각이야. 그러면 요거를 삼 엑스라고 놓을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자, 이 호 바깥에 점이니까 요거. 그럼 여기가 몇 x가 되는 거야? 이 엑스라고 놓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게 이 말이야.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 놨는데 이제 각도를 이용해서 보자. 삼각형 요게 이렇게 보여요. 맞지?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십오 더하기 이 엑스가 뭐가 나와야 돼? 삼 엑스가 나와야 된다. 이런 규칙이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거를 지우면 어떻게 돼요? 아, x가 어떻게 된다? 이십오 도가 되겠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에이디, B라는 거는 몇 x야? 삼 엑스라는 거죠. 그쵸? 삼 엑스 요거를 세 배 시키면은 칠십오 도가 그래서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유형 팔 번 원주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자, 원주각과 호의 길이는 정비례하는데 왜 그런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일단 원주의 케이분의 일이다 라는 것은, 자, 원, 자, 호랑 중심각은 정비례하는 거 알죠? 그러면 요 각도가 몇 도가 되냐면, 요 각도가 한 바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삼백육십 도. 근데 이것도 이제 원주가 한 바퀴잖아요, 그치? 그거에 케이분의 일이니까 요 각도 역시 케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근데 이제 이 중심각이랑 원주각의 그 비율은 요게 이 대 일이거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면은 자연스럽게 백팔십이 되고 케이분의 일이 이렇게 곱해진다. 예를 들어갖고, 아니, 정확히 이야기하면 이렇게 되겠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 그치? 그러면 문제를 풀겠습니다. 잘 봐. 자, X, Y, Z의 크기를 각각 구하라. 이렇게 될 건데, 지금 보니까, 자, 만약에 이제 에이비는 어떻게 돼요? 에이비. 에이비가 이예요. 이 에이. 그 다음에 비씨는 삼 에이. 그 다음에 에이씨가 사 에이야. 자, 그렇다면 이거 전체적으로 합한 게 백팔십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X라는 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자, 백팔십을 이 저기 여기 호의 길이에 비례해갖고 비례 배분을 해주면 돼요. 그럼 일단 이, 삼, 사니까 이, 삼, 사의 합은 어떻게 되죠? 합, 합은 구가 됩니다. 그치? 구분의 X에 해당하는 거 삼만큼 곱해주면 됩니다. 그죠? Y는 어떻게? 전체 삼각형의 내각을 구등분 해가지고 Y에 해당되는 사만큼 불러주면 됩니다. 그다음에 Z는 어떻게 되냐면 마찬가지로 백팔십 내각의 총합에서 이 전체 이제 합만큼 구로 나눠준 다음에 Z에 해당하는 요 호의 길이만큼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를 비례 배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요게 이십 도가 돼요. 그러니까 이, 삼, 육에서 육십 도가 되고, 요거 구, 이, 십팔에서 이십 도가 되고, 이십팔, 팔십 도가 되고, 요거 이십 도가 되고 두 배니까 사십 도가 각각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백삼십오. 자, 에이비의 길이는 원주의 구분의 일이다. 그러면 요거 이제 원주의 구, 동그라미의 구분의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됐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공식으로 미리 정리해 놓으면 좋잖아, 그치? 그럼 원주각의 총합은 어떻게 되는 거야? 중심각은 한 바퀴이기 때문에 원주각의 총합은 백팔십인 거예요. 그러면 자, 백팔십을 몇 등분해야 돼? 아, 구 등분 하는 거지, 이렇게. 이해됐니, 이거? 어, 요게 중요한 겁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씨디의 길이는 요건데, 자, 원주의 오분의 일이다. 그러니까 원주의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거에 대한 원주각은 얘란 말이야, 그치? 얘를 어떻게 해요? 원주각의 총합은 중심각이 총합이 한 바퀴 백, 백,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원주각은 그거의 이분의 일, 백팔십이 원주각의 총합이에요. 그럼 백팔십을 몇 등분? 오 등분을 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삼각형이 나왔고, 이게 되게 중요한 공식이야, 얘가.
그럼 이 녀석을 x라고 한다면 우리는 x를 어떻게 볼 수 있어? 이 두 개의 합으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럼 구분의, 아, 아니, 자, 약분이 되나? 자, 먼저 약분하면은 오, 삼, 십오, 오, 육, 삼십 이렇게 되고 얘는 구, 이십팔. 자, 정리하면은 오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됐죠? x는 오십육 도, 여기 이제 이게 x니까 요거는 오십육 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호의 길이가 여러 개 나오잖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는데 얘네들이 다음과 같이 분리가 된대. 그럼 자, 에이비가 어떻게 돼요? 여기 A, 그 다음에 비씨는 이 에이, 나머지는 삼 에이, 삼 에이. 호가 같다는 거죠, 그치? 그럼 원주각이 같다. 이렇게 보면 돼. 그럼 자, 봅시다. 지금 여기서 일단 이렇게 봅시다. 중심이 있었다고 치고 이렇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죠? 이렇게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이거 합은 어떻게 되죠? 육에다가 팔에다가 구가 됩니다. 그치? 그럼 얘는 몇 분의 몇이야? 구분의 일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 얘는 구분의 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 얘는 구분의 삼이라고 볼 수 있고, 이것도 구분의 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방금 전에 원주각을 우리가 좀 구해봤거든? 그럼 어떻게 되냐? 이렇게 그었을 때 각도가 두 개가 생기는데 요 각도랑 이 각도가 생기겠습니다. 요거를 일 번으로 하고 얘를 이 번으로 할게요. 일 번은 일단 원주각의 총합은, 자, 중심각의 총합은 한 바퀴 삼백육십이야. 원주각은 그 반이니까 백팔십이야. 이랬지? 근데 백팔십인데 이제 호가 구분의 일이니까 그 호의 그 비율만큼 곱해주면은 일 번이 나오겠습니다. 그럼 이 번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마찬가지로 원주각을 대상으로 구하니까, 자, 마찬가지로 그 호가 차지하는 비율만큼 곱해주면 해당 원주각이 나오겠습니다. 이해됐지? 요거 잘 이해해야 된다. 방금 전에 문제를 통해서 감을 잡고, 요번을 통해서 익히고, 다음 문제에서 이제 마무리해야 돼. 얘는 어떻게 되죠? 이십 도가 되고, 요거는 이제 이십 도에다가 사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이거는 뭐예요? 이십 도 더하기 사십 도가 되니까, 아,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어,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잘 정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사백삼십칠 보면, 비디라는 거는 이제 원주의 육분의 일. 비디라는 게 원주의, 그러니까 원주라는 건 한 바퀴에 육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육분의 일이란 말이야, 결국. 이랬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씨, 비디를 보니까, 자, 비디가 지금 삼으로 본 거야, 그치? 그럼 얘는 이제 에이씨가, 자, 그럼 봐봐. 에이씨는 사. 그럼 비디가 지금 삼으로 본 거야. 근데 여기서 비디는 지금 육분의 일로 이제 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삼으로 봤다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육분의 일을 일단 삼 등분 한 다음에 그걸 네 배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이해되니? 그러니까 아, 요거를 이렇게 봅시다. 얘는 그럼 얼마냐? 비율로 따졌을 때 얼마냐? 그러니까 사 대 삼은 어떻게 보면 x 대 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해서 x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삼 엑스는 어떻게 돼요? 육분의 사가 되고 삼을 이렇게 나눠주면은 삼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얘가 어떻게 돼? 육, 약분이 이제 요거 이가 되고 삼이 되니까 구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이랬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에이씨라는 거는 원주의 구분의 이가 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면 원주각을 우리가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좀 그어서 이 각도를 구해 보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원주각의 기본은 백팔십, 여기에 육분의 일을 곱하면 얘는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게 신기하지, 이거? 그치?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을 네, 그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그치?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원주각의 전체가 백팔십인데 어, 원주에 해당하는, 한마디로 원주의 일부, 그러니까 구분의 이에 해당하는 것만큼 백팔십을 이렇게 쪼갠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요거는 이제 이십 도가 되고 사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자, 사십 도에다가 삼십 도가 있고, 그럼 이 두 개를 더하면 얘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찾는 요 x도는 몇 도다? 자, x도는 몇 도가 되는 거야? 사십 더하기 삼십 도, 즉 칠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자, 확실히 공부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